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온 이 청도 대남병원은 이 코로나십구 주요 감염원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. 바로 이 대남병원에서 이만희 이 신천지 교주의 이 친형 장례식이 얼마 전 있었던 것으로 밝혀져 이 확산의 원인 아니냐는 의심이 일고 있습니다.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도군 풍각면에 있는 신천지 예수교 이만희 교주의 생가 마을입니다. 이 마을 인근에 이만희 교주 친형이 살았는데 지난달 삼십일 일에 숨졌습니다. 빈소는 문제가 되고 있는 바로 그 청도 대남병원 장례식장에 차려졌고 당시 신천지 교인 다수가 조문했습니다. 이만희 교주와 확진 환자가 무더기로 나온 신천지 대구교회 교인도 조문을 했습니다.
그때 일행들 몇 명은 잠깐만 다녀왔습니다, 그때.
그 총회장님도 그 계셨겠네요. 자기 형이니까 아무래도.
예, 이후에 이제 그런 거는 이제.
대남병원에서 코로나십구 국내 첫 사망자가 나온 데 이어 의료진과 환자들이 병원 내 집단 감염을 일으킴에 따라 장례식장과의 연관성을 찾고 있습니다. 신천지 교인인 대구의 첫 확진자인 삼십일 번 환자가 교주형의 발인날인 지난 이 일 청도를 방문한 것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
청도 지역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어 당시 청도 대남병원 등의 두 발생 사례와 공통적으로 연계된 감염원이 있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.
대남병원을 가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지만 취재 결과 대남병원에서 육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찜질방을 다녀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대남병원에 간 적은 없다 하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자기가 지인하고 그냥 이렇게 찜질 잠깐 하고 대구 온 거라고.
이만희 교주의 생가가 있는 청도 풍각 지역도 비상입니다. 해마다 많은 성도가 성지 순례처럼 찾는 곳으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인 방문이 줄을 이었다고 주민들은 말합니다.
버스가 보통 세 개, 네 개에서 막 옵니다.
최근에도 신도들이 많이 왔어요.
신천지 대구교회 신도로 구성된 신천지 자원봉사단도 정기적으로 생가뿐 아니라 청도 곳곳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.
한 달에 한 번씩 몇 명 갔다 오는데 저희들이 또 그것도 확인해봤어요. 그분들 갔다 오신 분 중에 혹시 뭐가 있는 거니까 전혀 없고.
문재인 대통령이 대남병원 장례식장 참석자를 철저하게 조사하라고 지시함에 따라 당국은 방명록을 확보해 추적에 나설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.